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가 즐겁게 노래해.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모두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600W 2분 전자레인지 돌릴게요.
いただきます. <laughs> 아, 맛있겠다. <laughs> 조지.
그것도 맛있어.
달달하지? 단호박이라서.
こんにちは. 오늘 그 약속이 있어서 지금 바베큐 하러 가요. 항상 이 시즌에 초대받아서 가기는 가는데 오늘은 다행히도 날씨가 조금 흐리긴 한데 그렇게 안 더워요. 아르마차 아기 때는 좀 이따가 건물 안으로 들쳐매고 들어가서 쉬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좀 다행이에요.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무시오케도 있네. 아가 무시오케 하고 가자. 응, はい. 됐어?
コロナ明けまして、ようやくようやく皆様が集まる機会ができましたので、365回バーベキューを開催したいと思います。
예. <laughs> 乾杯。
乾杯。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あ、すいません。お疲れ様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無沙汰してます。すごい量だね。あ、ウインナーもあるよ、ウイン
皆様合計人数で持ってますね。またいらっしゃ
ナー。はい。イエーイ。 밥이었어요. 저 야키소바. <laughs> 우리 마순 씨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ねえ。見て、こんな大きい焼きそば初めて見た。
初めてだね。すごい。
すごいね。
와. 맛있는데?
では行きましょう。よー。
トリミング。
トレハニングだよ、トレハニング。
ジョージ来て来て来て。
後ろの方、あ、来た来た。
ジョージジョージ。
はいはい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よいしょ。今日はどうしますか？お任せで。
오마카세.
はい。ではお任せでいきます。
오마카세です。
じゃあお任せは何名？
너무 오랜만이다 우리.
なんか毛玉ができてる気が。
そうなの。暑いからね。
はい、いきます。
気をつけてね。
あ。
毛玉見て。触ってみて。
あ、塩ね塩ね。
부드러워. 저 시원하겠다.
これで服を作れる。全部取ります。
何？
ジョージの毛玉。ジョージ見て、毛玉だよ。
そうだね。
조지.
枕にして枕。
양털이야 양털. 네, 나나 すごい。 꼬리가 안으로 말려 들어갔어. Good morning. <laughs> 오늘 비가 있다가 엄청 많이 온다는데 지금 벌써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불이 나게 장도 좀 볼 겸 해서 오늘 몸이 많이 좋아져갖고 감기가 거의 7, 80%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잠깐 나왔어요. 아이고, 엄마 장갑을 왜 끼고 나온 거야?
プリンセスハーモニー。
ピーチ姫だね。
피치메야?
ピーチ
ちょうどいいよ。だってここに顔をこうして、こうするとまっすぐじゃん。
그니까. <laughs> 시원하니까 이게. 여보, 근데 밑에가 세일이야.
あ、本当だ。で、四角と丸がある。
아, 丸かわいいじゃん。
丸じゃん。
マルジョージくるってできて。
そうそうそう。
ダンゴムシ。
어, 그래.
ああ、
고야라고 한국말로 여주 같아요. 여주? 시어건분. 이거 맛있어요. 큐피 나또 파스타 소스. 아, 그거 뭐야? 토르프? 오, 이거 뭔데?
こうやってかける。
토르프 크림 소스야?
여기 있어。
오, 이거는 나중에. <laughs> 샤. <laughs>
ジョージのチュール。
조지나 츄르. <laughs> 조지나 츄르. 아까 한 종류밖에 없었잖아. 돈키에서 사?
ドドドド。
짜잔.
ね
<laughs> 카토 끊어.
え。どうしよう。
<laughs> 장까지 다 봐서요. 이제 가는 길입니다. <laughs> 너무 장 보는데 힘을 쏟았더니 만들 힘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오늘 점심은 여기 피자헛에서 테이크아웃 할 거예요. 테이크아웃 하면 반 가격이래요. 그래서 지금 마코짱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laughs> 샀어? 봐봐.
ピザだよー。
아, すごい.
熱っ熱っ。
아자, 아자, 아자.
150度だよ。
<laughs>
自分で乗ったの。
ああ。
すごいじゃん。
ホットドッグが熱かったんだね。ホットだけに。
저거 호토도그는 센타크 있는 데다 갖다 놔줘. 엄마 이따 빨게. 너무 좋은가 봐. 근데 이거 한 따이 아니야, 한 따이.
超かわ いい。違うよ。
맞네, 반대네. 조지 미안해. 잠깐 내려봐.
合ってるよ。
아니야, 조지. 아.
あ、合ってる。
조지야.
両方
デザインが
조지야 미안해.
使える。
<laughs> 이게
合ってるよ。
여기다, 아, 그러네.
両方使えると思うよ。
미안, 조지. <laughs> 이게 이렇게 보인다고, 여보? 자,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엄마가 더 좋아. <laughs> 짠! <laughs> 너무 좋아하는 인비보 로제입니다.
うん。
와, 맛있겠네. 뜨끈뜨끈하다, 아직도.
これは何？
<gasps> 와, 아, 이거는 움직이지 말라고 해놓은.
箱が潰れない。
나도 그거 하나 줘.
どうぞ。
Thank you.
よいしょ。うん。
いただきます. 맛있어?
고기! 고기 고기.
그럼 하나 더 탈이나요.
人一枚。いける？
그럼 이제 아라마짱도 커서.
パパは食べれるけどね。
ねえねえ。
<laughs> 조지 꼬실 때 그래요. <laughs>
ジョージ好きだよ。
안정을 찾았어요. <laughs> 애기가 태어났어요. <laughs> 조지 애기예요. <laughs> 응? 다 갈아져 있어요. 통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아, 맛있다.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바닐라 마카다미아. 아, 조지. <laughs> お空を飛んでるってこと? <laughs> 조지 집 앞에 꾸며졌어요. <laughs> 아, 이쁘다. 조지 마무리 단계인가 봐요. 네, 아이 좋아, 털 좀 봐. 응?
손으로 너무 소리야.
그러니까. 가오, 프레쉬.
나 이거 못해. 저지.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아이씨.
여기 옆에도 여기도.
응. 아, 시원해라.
쭈쭈 쭈쭈 조지 쭈.
어?
이건 전분이에요. 맛있어요. 마침 오키나와산에 돼지고기가 있어서 이걸 쓸게요.
いた
이따 <laughs> 다시 하야이.
いたます。
<laughs> いただきます. 맛있어, 아가? <laughs>
超美味しいんだけど。もちもちして。うまいな。
맛있지? 오크라도 맛있다. 아주 바빠. <laughs> 맛있지, 오이?
ナンクルナイさ。
낭크르나이사. 시원해?
うん。天国。
비키려는데?
これよ、ジョージ、出て。
<laughs>
ジョージ
절대 안 나갈걸? <laughs>
入れないとなの。おお。
어? すごいね。
スーパーヒーロー。でもここは多分。
すごい。